하면 케넨과 나르가 가장 많이 생각납니다. 1대1을 굉장히 뭔가 중요시 여겨요. KT 입장에서 2대2보다는 1대1 top 쪽에서는. 그리고 mid 그리고 조합상 많이 싸울 것 같습니다.
네.
싸움을 선호하는 두 팀이기도 하고요. 자, 하루도 갈듯 말듯 하고 있어요.
자,
이거 각이 나오나 안 나오나.
점멸 무잡아요.
무전! 자, 자, 기절 떴고요.
네. 예.
전멸. 자, 일단.
자, 이거 야,
자, 믿어도 전멸 없지! 그 얘기 나오겠죠? 예. 야, 예.
완벽하게 잡아냈거든요.
그쵸.
폭내 가져온 상태.
자, 라바까지 합류.
싸움도 생각하나요? 바루스가 예.
자, 빨간 팀 먹었고 싸움으로 바뀝니다. 자, 계속 뜹니다, 템트. 이게 다.
때는 괜찮다고 생각할 것 같거든요.
그쵸. 그리고 top 쪽으로 갑자기 힘을 줍니다.
예. 이렇게
자, 템트! 자, 비행 한번 꽂았고. 자, 전멸은 있습니다만 전멸 썼고 뒤쪽으로 다시 밀어내요.
압박 넣고, 예.
아, 더 진격할 수 있나요?
이거 잡을 만하죠.
네.
예.
타워까지. 아, 막타 들어갔습니다. 자, 위아래 다시 교환. 자, 보노도 앞장섰죠.
5명 다 뭉쳤죠?
네. 자, 1.4.
어?
자, 땡겼고요.
레넥톤. 그런데 오! 레넥톤 바로 녹였어요.
자, 레넥톤 잡았습니다. 자, 소환은요.
바로 녹였어요. 그리고 소환을!
소환은 살았습니다. 전원 생존.
이야, 아무래도 쿠로가 아닐까 싶어요.
<laughs> 예, 네.
예, 쿠로가
역시 사령관답게.
나 못 빠져, 나 못 빠져. 버려, 버려, 버려. 버리면서.
본인이 원래 소환님인가요?
네. 소환의 판단
버려나.
나 필요해?
미스죠.
네.
<laughs>
아,
네.
이거는 예.
네. KT 선수들도 버리려고 했는데 살 것
네.
네.
같으니까 살려!
네.
이런 콜이 나왔죠.
네.
계속 클리어를 하죠.
12대 10입니다, 현재까지.
자.
자, 타워 끼고 자, 공공 후 계속 꽂히고 있습니다만. 자, 코너 뒤로 빠졌고요.
와, 바루스 터졌어요!
네. 역시 전멸 없는 문제가 되나요?
네!
다음에 또 죽었습니다. 템트도.
바로 그거죠!
네.
그렇죠.
그리고 돈 차이도 많이 나고. 자, 반은 현재 1분 20초. 아, 그 소환이라도 한번 끊어줍니까? 자, 근처에 KT 선수들은 없습니다. 자, 한 명 끊어주고 이제 반대쪽도 봐야겠죠. 여기서 킬 나왔다. 그 위쪽은요.
그러니까 잘하는 원딜러의 잘 큰 이즈리얼은 게임 지배력이 엄청납니다.
네. 이렇게 땡기면 바로 싸움 열리죠.
예.
한 번은 피해도요. 그 이후에 뜨거운 것들 막 장판 계속 뒤쪽 번호.
완전 플래시 빠질 때 자르반 궁극기.
자, 이게 에이밍의 점수로 남나요 또?
예.
자, 킬까지 먹고 몇 명 죽었습니까? 3명 사라졌습니다. 자, 템트는 저 뒤쪽에 있고요. 더블 kill.
지금 KT가 이니시를 여는 이 모습을 딱 봤을 때,
예. 이거 에이스 깔 때 한번 띄우자 이건가요? 네, 투신 뒤에다 봐주고 있고 있는 거 다 써. 다 써! 그래도 죽는다. 마지막 적 처치 마무리.
아, 마무리. 예.
자, 그러는 가운데 우리 영원 먹는데 무슨 방해를 하려고 또 잡았습니다. 두 명이
KT easy carry 그림이 나온 거고요.
완승인데요, 그러면요.
예.
아, 다시 한번 보여.
이거
또 들어가요. 번호 일단 들어갑니다. 대단한 별 의미도 없고요.
맞대응이 안 되는 그림이죠. 일단 이즈리얼이 앞비전에요.
네, 이즈 탈진 먹어도 별 상관없고요.
예.
풀피입니다.
그냥 밀고 들어가면 필승!
네, 계속 kill, kill, 연속 kill, double kill.
Double kill!
이거 어디까지 가죠? Triple kill,
Triple kill,
Triple!
triple kill.
quadra kill. 이건 줘야죠.
네, 와, pentakill.
와! Pentakill!
와, 네, 요즘 경쟁인가요?
에이밍! 어제도 나오더니 <laughs> pentakill 뭐 무슨 이렇게 쉽게 나와요?
네, 그러게요. 야, 쌍둥이 타워 두 개까지 깨면서 KT가 강팀이 됐다는 것을 선언합니다. 넥서스를 깨면서 최재.
제제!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니 제대로 해.
와, 이겼어가 벌써 나와요.
싸매 싸매.
레넥부터 레넥 노플. 사일.
앞에 거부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 heal 있어, 나 heal 있어.
들어가도 이겨.
세주. 레넥톤. 와볼래? 끝났어, 끝났어. 바로 노플, 바로 노플.
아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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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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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
아 뭐야? Penta. 와 nice.
아, 이런 거 뺏어줘야 되는데.
와 너 어제 penta 하고 싶었는데 이걸 하네.
야, 하나만 내가 어제 물어보지 않았냐?
아 nice nice.
그래서 <laughs> 예.
아, 그렇군요. 네. 네. 해야 될 일이 딱 명확해지니까 단순해지고. 자, 이렇게. 또다시
You looking at a champ. You looking at a champ. Hey, all I do is win.